안녕하세요. 라이콘왁싱 부산지사입니다. 오늘은 어, 워머기와 컵 홀더 청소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하루에 한 번씩 청소하시는 분들도 혹시 계신데 청소는 시술 직후 바로바로 한 번 끝나면 바로바로 청소를 해주시는 게 좋고요. 그리고 주위에 떨어진 왁스뿐만 아니라 컵 홀더와 그리고 컵 홀더 안 내부까지 청소를 같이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. 지금부터 청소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통 왁스를 사용하시면 중간 같은 데 왁스가 많이 끼어 있는데 그때는 분리하신 후에 깨끗이 청소를 해주시면 좋습니다. 하셔서 다시 사용하실 때는 한 분 고객 고객님마다 깨끗한 컵홀더를 사용하시면 됩니다. 감사합니다.